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텐엑스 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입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올리면 내리고 올리면 내리고 올리면 내리고를 반복하면서 와리가리 치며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느낌인데 여기에 힌트가 있습니다. 어떤 힌트인지 오늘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100% 당첨 가능한 이벤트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저번 주까지인 줄 알았는데 이번 달까지라고 하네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텐엑스 미디어 플랫폼에서 드디어 어플을 출시했습니다. 자, 아이폰은 앱스토어, 삼성은 구글 플레이 들어가셔서 영어로 이 텐엑스 미디어 검색하신 뒤 캡처를 하셔서 인증샷을 제출할 시 저희가 100달러를 증정금으로 드립니다. 원화로 약 14만 5천원이 되겠죠. 사실상 100% 당첨되는 이벤트입니다. 제 사비 탈탈 털어서 진행하는 거니까 이번 달 말까지입니다. 자, 캡처를 하셔서 여기 저희 이 공식 채널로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순차적으로 저희들이 100달러를 지급해드리고 선착순 100분까지만 받는다고 하니까 서둘러서 100달러 받으시고 100달러를 1000달러, 10,000달러로 불려드리겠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자, 저는 이렇게 거래 내역을 공개를 해드립니다. 그죠? 수익 난 거 이런 식으로 다 보여드리고 손실 난 것도 이런 식으로 오픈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때 시간을 확인해 보시면 20일날 11시쯤에 롱 포지션에 들어갔다가 22일에 오늘 아침에 급등이 나오면서 여기서 익절을 다 해버렸다. 정확하게 보이시죠? 그래서 수익금은 이 정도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도 똑같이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자, 좋은 자리가 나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텔레그램에다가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59.4에서 제가 매수 받아볼 만하다라고 20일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저도 20일날 여기서 진입을 했습니다. 자리가 괜찮을 때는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니까 편안하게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원래 이 매수는 이런 식으로 공포일 때 하는 거거든요. 자, 59.4K 부근이 이 부근이었는데, 자, 한 번 더 깨지길래 저는 여기서 추매가 들어갔고 평단이 이쯤 되었었죠. 자, 정확하게 이 구간이 이 구간이죠. 그러면서 제가 이때부터 그어놨던 채널 정확하게 찍으면서 물을 탈 수 있는 근거가 되었다. 자, 저를 꾸준히 봐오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니까 텔레그램 들어오시고 저 홈페이지 주목할 코인이나 이런 것들 자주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엊그저께 19일날 저희들이 주목할 코인을 브리핑 해드렸는데 어떤 코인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런 식으로 제가 진입할 때마다 관점 공유를 해드리니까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최근 상승 관점을 이야기해드리면서 새로운 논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자, 어제 영상인데 제가 관점을 공유해드리면서 거의 같은 그림으로 지금 흘러갔습니다. 그죠? 여기까지는 가면 이 그림이 완성이 되는 건데 아직까지는 거의 똑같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기서 이런 것들을 계속 지지를 해준다면 충분히 이 채널의 상단까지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익절이 나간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올려드리는 이 작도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은 돈을 벌 수 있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도 해놓은 거 여러분들 꼭 같이 그려놓으시고 공짜로 이런 거 알려드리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어찌됐든 이번 주 내일부터 있을 잭슨홀 미팅, 파월의 연설까지 모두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 시장의 방향성이 확실히 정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어제 왜 이렇게 괴랄한 무빙이 나왔냐? 무엇보다도 어제 나온 이 고용의 소식입니다. 자, 단순 내용만 보면 악재인데 미국 이 노동통계청에서 1년치 비농업 부분 신규 고용자 수에 대한 수정치를 발표했습니다.
자, 처음에 발표했을 때는 급등이 나왔다가 이 수정치를 발표하면서 다시 하방으로 꽂는 일이 있었죠. 이 골드만삭스는 100만 명이 하향 조정 가능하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그러면서 고용시장이 순간적으로 악재로 받아들였다. 하지만 우리에게 뭐가 있습니까? 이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 바로 금리 인하라는 카드가 있죠. 지금 현재 금리 인하의 폭이나 좀 속도의 필요성도 조금 더 커졌다. 자, 이러한 상황 때문에 이게 호재인지 악재인지 호재였다가 또 악재였다가 갈피를 못 잡고 있는 부분이다. 자, 하지만 여기에 제가 힌트가 있다 그랬었죠? 바로 어제 이런 부분들이 무빙이 호재인가 악재인가 호재인가 악재인가, 아 호재였구나 하면서 아침에 급등이 나왔었고, 자, 무슨 힌트냐면 지금 호재인가 악재인가 헷갈리면서 이 와리가리를 쳤지만 저점은 계속해서 높아져 가고 있다. 여러분들은 이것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상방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거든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올리면 빼고 올리면 빼고 올리면 빼고 이렇게 반복하는 것들이 개미들을 태우지 않기 위한 이 수작이다. 왜 어제 똑같은 거 반복하냐 라고 말할 수 있어서 준비해왔습니다. 자, 이 구간이 바로 어디와 비슷하냐면 이 구간입니다, 여러분. 작년 10월, 8월에서 10월경 차트와 굉장히 비슷한데, 물론 차트의 그림은 다르지만 이 분위기가 굉장히 흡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때도 올리면 빼고 올리면 빼고 올리면 빼고 그러면서 시원하게 공포감 한번 말아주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개미 다 털고 말아 올리고, 근데 말아 올렸더니 다시 뺍니다. 개미들은 이제 이때 지칠 대로 지친 거죠. 4시간 봉인데 이때도 똑같습니다. 올리고 빼고 올리고 빼고 올리고 빼고 손절. 그러고 나니까 급등 한번 나오고 미친 듯이 상승이 나왔다. 신고점 갱신을 했었죠. 자, 이런 무빙과 지금 굉장히 분위기가 흡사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개미들이 못하게 만들어야 깔짝 먹고 나오거나 홀딩을 못한다는 거죠. 어차피 올리면 뺄 건데 여기서 깔짝깔짝 먹자. 그리고 나면 이런 그림이 나온다. 저는 지금도 똑같다고 봅니다. 지금도 우리가 이 3월부터 고점을 찍고 나서부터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폭락을 한번 주면서 이제 상승하나 싶더니 계속해서 상승 빼고 상승 빼고 이런 무빙이 반복되고 있거든요. 상승이 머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그림이 이제는 이런 그림만 나오더라도 신고점을 갱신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지금 사실상 여러분들이 하락의 관성에 많이 젖어 있어서 그런데 이 4시간 봉으로 조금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미 추세는 꺾였거든요. 상승 추세로. 이 저점을 깨지 않았고 상승 채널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사실 상승 추세가 다시 시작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락에 젖어 있으니까 지금 이제 꺾여서 올라가는 건데 이 구간에서 확신이 안 선다는 거죠. 확신. 물론 확신을 가지는 순간 뭐 하락합니다. 시장의 국룰인데 뭐 이런 확신이라기보다는 조금 안심해도 된다는 거죠. 이미 올라왔고 이때 한 번 더 공포감을 새벽에 준 뒤로 차트가 지금 상승 채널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잡았을 때 조금 홀딩 해봐도 된다는 거죠.
정말 이렇게 가다가 양봉이 갑자기 하나 뜨면서 눌리는 척 하다가 얼마 안 눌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은 눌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현물을 조금 추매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확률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자리를 지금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이 저점, 최근에 나온 이 저점을 깨지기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이 저점 깨지잖아요. 여러분들 공포감에 여기서 매수 못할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했었어야 되는데 매수했습니까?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잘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바로 이 댓글 달아주신 분인데 횡보장이라 생각하며 좀 떨어질 때마다 추매를 하고 있습니다. 알트는 마이너스 50% 이상이지만 이 사이클을 믿으며 트레이더 송님 영상 보면서 기다려봅니다. 이게 지금 할 수 있는 거의 100점짜리 투자 전략입니다. 지금 매우 잘하고 있고, 자, 제가 이 자리 가면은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이 만약이라는 게 있으니까 이 추세의 하단까지 좀 떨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씩 현물을 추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남은 시드가 만약에 50%가 남아있다면 10%씩 조금씩 조금씩 담아가는 거죠. 5%라도 좋으니. 그랬다가 이런 자리들이 한 차례 더 주면 이런 곳에서 10%, 20%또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자리를 깨지기를 기다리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안 줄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자리들이 오면은 현물을 조금씩 추매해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힌트가 이런 분위기와 지금 굉장히 흡사하다. 그리고 나서 갑자기 쥐도새도 모르게 새벽에 상승을 시키면서 줄곧 연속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무작정 이 아래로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자리를 안 줄 수도 있으니 이런 곳에서 조금씩 추매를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이 하락의 관성에 젖어 있기 때문에 이 고래들은 이 심리를 이용해서 언제 어떻게 상승시켜 버릴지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부터가 더 중요합니다. 잘 들으셔야 되는데 이때 비트코인은 지지부진했습니다. 그죠? 근데 나스닥은 어떻게 됐을까요? 나스닥은 아래로 꽂으면서 하락을 했지만 이 10월 달부터 나스닥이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비트코인은 10월부터 상승이 반대로 나왔습니다. 자, 지금 어떻습니까? 비트코인은 힘을 못 내고 있는데 나스닥은 다시 한번 이 신고점을 갱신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 그림이랑 비슷하게 움직인다면 비트코인은 지금 이 부분까지는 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못해도 65K, 6K 정도는 와 있어야 된다. 나스닥이 떨어진다고 해서 비트코인도 떨어진다는 거는 정말 1차원적인 겁니다. 이미 근거 자료가 다 있잖아요. 과거 차트에서 다 설명을 해주는데 나스닥이 아래로 쭉 흐르면서 비트코인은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작년 10월 달에. 그죠? 이런 그림이 지금도 곧 연출될 수도 있다, 이 소리죠. 그리고 지금 다시 50포인트 인하 확률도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물론 9월 달에는 뭐 50포인트 인하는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중요한 것은 이 금리 인하를 넘어서 금리 인하의 폭이 높아져야 한다는 여론이 형성 중입니다.
물론 이 폭이 높다고 해서 또 호재는 아닌데 한편으로는 50포인트든 25포인트든 금리 인하를 시작하게 되면은 이 유동성 측면에서는 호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 이 또한 데이터로 계속해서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가장 먼저 반응하고 있는 게 바로 이 money market fund, 이 MMF 자금입니다. 지금 이 시장에서 대기하고 있는 자금이 사상 최고치를 또 갱신을 했다. 이 의미는 지금 위험 자산을 투자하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관망을 하고 있다는 거죠. 제가 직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증시, 비트코인 모두 대기 자금이 역대급으로 많아진 상황입니다. 이 자산들이 금리 인하 시기에 맞춰서 들어오기 시작할 것이다. 이 말이죠. 근데 금리 인하가 우리가 9월이잖아요. 물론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 9월까지 기대감으로 상승하고 막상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면은 조금 빠질 수도 있다는 점 항상 유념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 심리를 생각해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다 공부를 하고 어느 정도 알아요. 그러면 9월에 금리 인하면 오르겠네? 모든 사람들이 다 기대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가겠습니까? 절대 안 갑니다. 그 기대감으로 먼저 상승이 나오고 막상 금리 인하하게 되면은 떨어집니다. 이것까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한 한 달 정도는 좀 지지부진할 수 있다. 그리고 나서 또 상승이 나오는 거죠. 자, 쉽게 말해서 9월까지 상승하고 눌렸다가 다시 또 상승하고 이게 계속 반복될 거다 이 소리죠. 그리고 제가 어제 알트코인이 안 오르는 이유도 잠깐 다뤘었는데 이 솔라나 기반 밈코인 볼륨이 여전히 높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다면 이 솔라나 기반 밈코인 말고 다른 알트코인들은 상승 여력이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 솔라나 밈코인을 주목해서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제가 솔라나 기반 밈코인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상승 모멘텀이 있고 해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니까 어떤 코인인지 여러분들이 뭐 공식 채널로 문의 주시면 관련해서 도움 드리겠습니다. 지금 충분히 기술적으로도 강력하게 지지를 보여줬던 가격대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RSI 또한 과매도 구간을 해소하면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기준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지금 담아봐도 좋을 만한 코인이니까 어떤 코인인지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지금은 이 기존의 논리가 뭐였습니까? 금리 인하, 그리고 뭐 트럼프 당선 호재, 뭐 이런 게 있었죠. 자, 근데 새로운 논리가 필요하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었잖아요. 그게 뭡니까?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됩니다. 이 금리 인하의 폭과 속도 뭐 이런 것들을 봐야 되고, 트럼프가 당선이 됐을 때 어떤 규제를 완화시킬 것인가, 어떤 것들이 펼쳐질 것인가, 구체적인 그 내용이 필요하다 이거죠. 자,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디테일한 내용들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이런 식으로 방향성을 못 잡고 있는 것 뿐이고, 곧 트럼프가 어떤 이 새로운 논리를 펼칠 만한 내용, 규제 완화라던가 이 게리 겐슬러를 사임시킨다던가 뭔가가 나오면 급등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S&P부터 모든 증시들은 다 회복을 하고 이 비트코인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는 이 정도까지는 지금 올라와야 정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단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중요한 내용들 많이 담았는데 여러분들이 꼭 한 번 두 번 돌려보기 하면서 이해될 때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공부도 많이 하시고요. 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이 텐엑스미디어 공식 채널에다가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상황은 헷갈리긴 하지만 괜찮다. 상승에 더 가깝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또 9시 반에 신규 실업 수강 청구 건수가 있는데 뭐 필요에 따라 제가 뭐 간단한 브리핑이든 텔레그램에서 진행할 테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까지 부탁드리고요. 양질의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텐엑스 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이었습니다.